이 안에서도 사람이 모인 곳은 항상 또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. 호랑이 같은 게 꼭 있어. 분란을 일으키는 호랑이 편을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이라 그래. 그, 그 사람을 내가 하잖아. 호랑이가 없으면 누가? 여우가 또 그 짓을 또 차지해. 그러니까 둘 이상이 모인 것은 항상 뭐가 꼭 껴 있어. 그랬을 때 거기에 동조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불이라고 생각되면 그것을 과감히 야, 그건 아닌 거지, 틀린 거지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. 이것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야. 그래서 성서에서 항상 예수님께서 말한 게 yes 아니면 no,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 하라 이거예요. 예, 뭐 친하니까 아이고 어떻게 그 저 사람 체면인데 내가 그 말할 수도 없고 아유 몰라 지가 알아서 하겠지. 이건 뭐야? 눈 감아주는 거예요. 그 의를 향해서 뭐야? 아 잘했다 이거 격려를 해주고 박수를 쳐줘야 되겠죠. 그러나 그 실체는 하느님의 눈으로 봤을 때 정의야. 누군가의 눈으로 지하죠 나 죽이 맞으니까 우린 정의야 이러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지. 그, 그 양심이 하느님께서 언젠간 밝히 드러내실 것이다 이게.